누구나 영상을 찍고 누구나 컨텐츠를 올리는 시대입니다. 저 역시 영상을 만들면서 생각보다 결과가 잘 나오지 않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촬영은 문제없이 진행됐고 현장에서도 나쁘지 않다고 느꼈는데 막상 완성된 영상을 보면은 이 영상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애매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문제점을 촬영이나 편집에 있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경험이 쌓이고 프로덕션을 운영하면서 아, 문제는 늘 같은 지점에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기획이 충분히 정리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이 왜 필요한지, 무엇을 전달해야 하는지, 누구를 향한 영상인지 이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면은 영상은 쉽게 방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찍는가가 아니라 왜, 무엇을 찍어야 하는가를 정리하는 기획 단계와 제작 단계의 중요성과 실제 프로덕션에서 사용하는 제작 과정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아이디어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기획과 구성, 연출까지 영상이 만들어지는 전체적인 흐름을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시작에 앞서 어떤 가방 브랜드로부터 의뢰를 받아 영상을 기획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브랜드에서는 새 학기 시즌을 맞아 신제품 백팩을 홍보하고 싶다는 의뢰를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순간부터 저희 프로덕션은 가장 먼저 브랜드에 대한 스터디를 시작합니다. 특히 저는 단순히 예쁜 영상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이 브랜드가 어떤 생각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 철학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초반에는 아이스 브레이킹과 함께 브랜드가 원하는 영상을 정확하게 알기 위한 인터뷰를 진행을 합니다. 특히 첫 번째 대화에서는 이번 백팩이 담고 있는 생각은 무엇인가 같은 철학적인 부분을 조금 깊게 파고들려고 해요. 이 철학적인 부분이 곧 영상 전체의 뼈대가 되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 외에도 제품에 대한 정보나 타겟, 영상을 공개하는 희망일, 선호하는 색감이나 영상 무드, 확보가 가능한 예상 범위 등 이렇게 영상 제작에 필요한 기본 요소들을 함께 확인을 합니다. 이 단계에서 클라이언트와 프로덕션은 서로의 세세한 요구사항을 조율하고 조율하고 조율하면서 최적의 영상을 만들기 위한 첫 미팅을 진행하게 돼요. 특히 영상 제작이 처음인 분들도 지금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질문 정도를 준비를 해보시면은 프로덕션과 훨씬 더 원활하게 소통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물론 이제 막 여러분을 만난 단계에서는 정확한 니즈나 예산을 한 번에 파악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몇 차례 추가적인 미팅을 진행을 하면서 평균적인 예산을 가정해 기획서의 초안을 잡기 시작합니다. 기본적인 정보가 정리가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의 스타일을 잡기 위한 레퍼런스를 수집합니다. 백팩이라는 제품을 떠올리면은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학생이나 직장인 또는 가방을 메고 있는 누군가의 모습들이 연상이 되죠. 특히 이번 영상의 키워드가 새학기 시즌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같이 학생의 느낌이 살아있는 이미지를 중심으로 리서치를 진행할 겁니다. 핀터레스트나 다양한 이미지 사이트에서 학생, 데일리 백, 백팩 스타일 등을 검색하면서 정말 다양한 무드들의 이미지들을 총망라해서 우리는 이 중에 우리 프로덕션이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와 클라이언트가 말한 분위기에 가장 맞는 레퍼런스를 선별해서 키 이미지들을 구성할 겁니다. 만약에 가방이 너무 튀지 않았으면 좋겠고 자연스럽고 행복한 일상의 분위기가 묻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있었다면은 그 무드에 맞는 레퍼런스를 중심으로 정리합니다. 자, 이렇게 키 이미지와 레퍼런스가 정리되었으면은 실제 영상에서 어떻게 구현을 할지 구체적인 구상을 시작할 겁니다. 저희 프로덕션은 브랜드의 성격과 목표에 가장 적합한 팀을 구성하는 방식으로 작업하는 걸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패션 브랜드라면 감각적인 화면 구성과 스타일링에 강한 촬영 감독을 섭외한다든지, 아니면 스토리텔링이 중요한 프로젝트라면은 내러티브의 전문성을 가진 연출 감독을 섭외해서 각자의 능력이 가장 잘 발휘될 수 있도록 팀을 꾸립니다. 이를 통해서 브랜드가 원하는 톤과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기획안에 담아내죠. 이렇게 완성된 그림을 바탕으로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가 기획안을 검토한 뒤에 컨펌 또는 피드백을 주면은 본격적으로 pre-production 단계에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프로덕션에서는 연출과 프로듀서, 촬영감독, 조명감독, 모델 등 각 파트별 담당자를 확정하고 본격적인 제작 단계인 pre-production과 동시에 각자 맡은 영역에서 피피엠 자료를 구성하기 시작합니다. 피피엠 문서는 pre-production 미팅의 약자로 영상을 제작하기 전 단계에서 팀 전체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 만드는 공식 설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피엠 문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이 됩니다. 영상의 전체 컨셉, 색감과 무드, 촬영 방식, 등장인물 및 모델, 스타일링, 주요 레퍼런스 이미지, 장면 구성 및 컷 구조, 스태프의 구성, 촬영 일정과 예산. 이렇게 pre-production의 모든 문서를 정리한 피피엠 자료가 완성이 되면은 이를 기반으로 브랜드와 두 번째 미팅을 진행을 해서 최종 방향성과 예산을 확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촬영 전에 모든 준비를 마무리하는 과정이며 이제 프로덕션은 본격적인 촬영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완료하게 됩니다. 촬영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여러 단계의 준비가 쌓여가고 있죠. 그만큼 기획과 pre-production은 영상 제작에서 가장 중요한 축을 담당합니다. 이 과정은 모든 변수와 리스크를 촬영 이전에 미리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단계예요. 촬영 당일에는 시간이나 인력, 장비 이런 것들이 모두 비용으로 연결이 됩니다. 따라서 사전에 문제를 발견하고 대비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브랜드 입장에서도 이 단계가 특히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브랜드가 원하는 tone and manner, 색감, 연출, 스타일, 메시지의 방향, 이 모든 요소가 바로 이 시점에서 명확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이에요. 또한 이 과정에서 필요한 장비나 인력, 후반 작업 리소스까지 정확하게 산출이 되기 때문에 브랜드는 pre-production을 통해서 예산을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결과물 역시 보다 안정적인 퀄리티로 완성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긴 pre-production 과정이 드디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 단계에 들어갈 차례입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최대한 어렵지 않게 pre-production에 대해서 핵심만 쏙 뽑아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잘 전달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한 브랜드의 영상을 준비하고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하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많은 리소스가 들어가는 작업이에요. 그만큼 저희도 저희를 찾아주시는 브랜드 관계자분들과 담당자분들께서 더 깊이 몰입하고 더 뜨겁게 작업하실 수 있도록 매순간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하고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만약 기획 단계나 pre-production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은 저희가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브랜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올 한 해 동안 정말 수고가 많으셨고 내년에는 여러분의 브랜드가 더 단단해지고 더 좋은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